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중랑구 지역에서 고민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네. 아, 저희가 좀 상가를 하나 매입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 이거를 매입을 해도 되는가 해가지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연락 잘 주셨고요. 자세한 주소가 어떻게 될까요?
예, 어, 중랑구 면목동 팔십구 다시 일 번지인데요.
네. 팔십구 다시 일 번지요. 네.
네네.
자, 이 건물 앞으로 보는 데 있어서 어떨지 앞으로 전망 관련해서 다양하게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로 나눠볼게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건물 사시려고요?
네. 네.
네, 여기 면목동의 어, 사거리 쪽이죠.
네네.
요 지금 건물인데, 예, 요거죠, 요거.
네네. 네네.
어, 대지가 몇 평이죠?
어, 대지가 구십이 점 이, 이, 이 평인가? 구십이 점, 구십이 점 이십 평이요.
예, 한 구십이 평 정도 되고, 이거 얼마에 매수를 하시려고 하시죠?
어, 거기가 이십팔억 오천 정도라고 지금 얘기가 나와 있는데요.
대지가 구십이 평. 이십팔억이요?
네.
이십팔억 오천.
네네.
그 평당에 구삼 이십칠, 한 평당 삼천 되나요?
네네.
지금 그 보증금하고 월세는 어느 정도 나오죠?
보증금이 지금 일억 칠백만 원이 있고요.
네.
그 임대료가 지금 육, 육백이십오만 원인데 지금 하나가 공실이 있어요.
네. 공실.
예, 예, 예. 그게 지금 부가세 별도고요.
자, 그러면은, 자, 수익률로 한번 따져볼게요.
네.
이십팔억 오천에 일억 칠백을 빼면은, 아, 이십칠억 한 사천인데, 월세 육백이십오 곱하기 열두 달을 하면은, 어, 한 칠천 얼마인데, 그러면 칠사, 사 퍼센트가 안 되네요?
네. 네.
삼 퍼센트, 삼 점 몇 프로 되겠네요?
네네. 네네.
수익률이?
네.
그럼 수익률이 높은 건 아니죠?
네.
대지가 평당 삼천이면, 어, 제가 보기에 그렇게 싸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네. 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에 무슨 호재가 있을까요? 시청자님 실례지만 어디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시죠?
저가 있는 곳은 휘경동이거든요.
아, 근데 여기는 어떤 걸 보고 지금 사실, 사시려고 지금 그 계획을 잡고 계시는 거죠?
아, 이제, 어, 조금 허술하게 이게 좀 시-, 오래된 건물이라서 저희가 이제 신축을 아, 해볼까라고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 신축을 하게 되면은 또 도로 쪽으로 그 안쪽으로 또 들어가게 되는지 설계를 하면 아니면 그 상태에서 그대로 해, 하고 올라갈 수 있는 건지 좀 알아볼까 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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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어, 어떤 이게 상가 건물에 대한 그 흐름을 좀 말씀을 드리면, 어, 강남권에서는 이 금액 가지고 건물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네. 네. 없죠.
모르죠? 안 알아봐, 안 알아보셨으니까.
네. 네네네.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삼십억 가지고 계신 분이 어디로 많이 가셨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합정동에 카페거리라고 있어요.
네. 네. 음.
합정동에. 아, 이걸 뭐, 어, 그 마포 합정동에 가면은 홍대 그 상권에서 이렇게 흘러 들어오는 그, 어, 그쪽으로 많이 투자를 했었고, 예전에 한 삼, 사 년 전에.
예. 네.
그리고 나서 마포 쪽에 그 이제 그 망리단길이라 그래서 그 망원동 쪽, 그쪽에 한 이삼십억대 건물들을 많이 투자를 해서 그 가격이 많이 올랐고요. 평당 뭐 삼천만 원 이상 올랐고, 어, 대로변은 뭐 거의 뭐 일억 이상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성리단길이라고 해서 그게 이제 뭐냐면 상권이, 어, 이 건물의 흐름이 뭐냐면 이 상권이 큰 상권에서 너무 큰 상권이 확대가 돼서 거기가 이제 그 골목 구석구석까지 용도 변경을 해서 뭐 음식점이 들어오고 카페가 들어오고 이럴 지역들이 건물 투자를 아주 좋아요. 이 금액대는.
네.
근데 여기는 어, 그런 지역은 아니잖아요.
네.
그죠?
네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중랑구가 서울 시내에서는 조금 사실은 이런 어떤 흐름이나 이런 게 따라가기에는 조금 그 더딘 감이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걸 나쁘다기보다는 저 같으면은 사실상 제가 투자를 좀 보류할 것 같은 어, 생각이 있습니다.
네. 아, 예.
예. 하여튼 알아서 잘 판단하시고 제가 그 정도 팁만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